태조실록 일 권 총서 첫 번째 기사. 태조 이성계 선대의 가계. 목조 이한사가 전주에서 삼척 의주를 거쳐 알동에 정착하다. 태조 강원 지운, 지인 계운 성문 신무대왕의 성은 이씨요 휘는 단이요 자는 군진이다. 그전의 휘는 이성계요 호는 성헌이다. 송헌이다. 전주의 대성이다. 사공휘 이한이 신라에 벼슬하여 태종왕의 십 대 손자인 군윤 김은의의 딸에게 장가들어 시중휘 이자연을 낳았다. 시중이 복야 휘 이천상을 낳고 복야가 아간 휘 광희를 낳고 아간이 사도 삼중 대광 휘 입전을 낳고 사도가 휘 이긍휴를 낳고 이긍휴가 휘 염순을 낳고 염순이 휘 이승삭을 낳고 이승삭이 휘 충경을 낳고 충경이 휘 경연을 낳고 경영이 휘 충민을 낳고 충민이 휘 화를 낳고 화가 휘 진유를 낳고 진유가 휘 궁진을 낳고 궁진이 대장군 휘 용부를 낳고 대장군이 내시집주 휘 이인을 낳고 집주가 시중 문극겸의 딸에게 장가들어 장군 양무를 낳고 장군이 상, 상장군 이강재의 딸에게 장가들어 휘 이안사를 낳았으니 이분이 목조이다. 성품이 호방하여 사방을 경략할 뜻이 있었다. 처음에 전주에 있었는데 그때 나이 이십여 세로서 용맹과 지략이 남보다 뛰어났다. 산성별감이 객관에 들어왔을 때 관기의 사건으로 인하여 주관과 틈이 생겼다. 주관이 안렴사와 함께 의논하여 위에 알리고 군사를 내어 도모하려 하므로 목조가 이 소식을 듣고 드디어 강릉도의 삼척현으로 옮겨가서 거주하니 백성들이 자원하여 따라가 이사한 사람이 일백여 가나 되었다. 일찍이 배 열다섯 척을 만들어 왜구를 방비했는데 조금 후에 원나라 야굴대왕이 이 군사를 거느리고 여러 고을을 침략하니 목조는 두타 산성을 지켜서 난리를 피하였다. 때마침 전일의 산성별감이 새로 안렴사에 임명되어 또 장차 이르려고 하니 목조는 화가 미칠까 두려워하여 가족을 거느리고 바다로 배를 타고 동북면의 의주 곧 덕원이다 이르러 살았는데 백성 일백칠십여 호가 또한 따라갔다. 동북의 백성들이 진심으로 사모하여 쫓는 사람이 많았다. 이에 고려에서는 목조를 의주병마사로 삼아 고원을 지켜 원나라 군사를 방어하게 하였다. 이때 쌍성 이북 곧 영흥을 말하는데 이 지방이 계원로에 소속되었고 원나라 산길대왕이 와서 쌍성에 둔, 둔 치고를 하, 있, 둔 치고 있었으므로 철령 이북 지방을 취하려 하여 사람을 두 번이나 보내어 목조에게 원나라에 항복하기를 청하니 목조는 마지 못하여 김본호 등 일천여 호를 거느리고 항복하였다. 이보다 먼저 평양의 백성들이 목조의 위세와 명망을 듣고 붙쫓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이때 이르러 함께 따라오니 산길이 크게 기뻐하여 예절을 갖추어 대우함이 매우 후하였고 성대한 연회를 베풀어 즐거이 술을 마시었다. 연회가 끝나려 할 적에 산길이 친히 옥배를 목조의 품속에 넣어주면서 말하기를 공의 가인이 어찌 우리 두 사람의 서로 친한, 친하는 지극한 정리를 알겠습니까? 부족하나마 옥배로서 나의 정을 표시할 뿐입니다. 하고 이내 서로 함께 맹세하기를 이 뒤로부터 서로 잊지 말도록 합시다 하였다. 목조는 이에 동종의 딸을 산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였다. 목조는 수로와 육로를 지나서 시리 이성이다. 시리 곧 이성인데 이곳에 이르렀는데 그 천호가 군사로서 막음으로 목조가 귀순한다는 뜻을 말하니 천호가 연회를 베풀어 위로하기를 매우 후하게 하였다. 목조도 또한 소와 말로서 그에게 보답하고 마침내 계월로 남경의 알동에 이르러 거주하였다. 이때가 송나라 이종 보우 이 년 천이백오십사 년이요 원나라 헌종 사 년이요 고려 고종 사십일 년 갑인일이다. 갑인이다.
태종왕은 김춘추를 나타내고 내시집주는 고려때 내시부의 관직이며 안렴사는 고려때의 지방관 장관이고 야굴대왕은 몽고 장군 일명 야고이다. 계원로는 원나라 때 설치한 행정구역의 이름이고 지금의 길림성과 요녕 남부의 땅이, 땅이다. 산길대왕은 몽고의 장군이다. 태조실록 일 권 총서 두 번째 기사. 목조 이한사가 알동 천호소의 수천호로서 다루가치를 겸하다. 명년 을묘 천이백오십오 년에 산길에 이 사실을 원나라 황제에게 알리니 원나라에서 목조를 위해 알동 천호소를 세우고 금패를 내려주어 남경 등처 오천 호소의 수천호로 삼고 다루가치를 겸하게 하였다. 알동은 남경, 남경 동남쪽 구십여 리에 있으니 지금의 경흥부 동쪽 삼십 리에 떨어져 있다. 알동의 서북쪽 일백이십여 리에 두문성이 있고 또 그 서쪽 일백이십여 리에 알동 사오리가 있으니 사오리는 여진말로서 참이다. 참이 관동 알동의 관내에 있는 까닭으로 그렇게 말한 것이다. 그 평야에 큰 도성이 있고 남경의 평야에도 또한 큰 도성이 있으며 그 북쪽 칠, 팔 리에도 또한 큰 석성이 있으며 있으니 모두 목조가 관령한 군민이 거처하던 곳이다. 목조는 비록 알동에 거처하였으나 여러 성에 왕래하여 그 거처가 일정하지 않았다. 태조실록 일 권 총서 세 번째 기사. 목조가 알동 부근의 해도에 석성을 쌓아 소와 말을 방목하다. 알동의 동남쪽 삼십여 리에 해도가 있는데 자고라라고 한다. 북쪽으로 육지에 연하였는데 목조가 석성을 쌓아 소와 말을 놓아 먹였다.
태조실록 일 권 총서 네 번째 기사. 목조가 이춘 등의 팔, 여덟 개 백호를 관할하고 흘찰 백호의 직무를 겸하다. 원나라 헌종 팔 년 천이백오십팔 년에 산길의 영지를 받아 이춘, 문대순, 조호, 노가, 탁청, 상제, 광혁, 장가 등 여덟 개 백호를 관할하는 직책에 승진되고 겸하여 흘찰 백호 직무를 맡게 되었다. 태조실록 일 권 총서 다섯 번째 기사. 원의 상서성에서 알동 천호소의 구리도장을 보내오다. 세조황제 중통 이 년 천이백육십일 년 신유 유월에 상서성에서 본소에 사용하는 동인을 내려주었다. 태조실록 일 권 총서 여섯 번째 기사. 목조가 죽자 공주에서 장사 지내고 후에 함흥부로 옮겨 덕릉이라 하다. 지원 원년 천이백육십사 년 갑자 오월에 황제의 선명을 받아 그대로 알동 천호에 충원되었다. 지원 십일 년 천이백칠십사 년 갑술년 십이월에 흉, 흉한이 공주 지금의 어, 곧 경흥부이다. 성남쪽 오리에 장사하였다. 후일에 함흥부의 의흥부 달단동에 옮겨 장사하였으나 하였으니 곧 덕릉이다. 태조실록 일 권 총서 일곱 번째 기사. 익조 이행리가 목조의 관직을 이어받다. 목조의 배위는 효비 이씨이니 같은 이씨가 아니다. 천우위 장사 이공숙의 딸이다. 휘 이행리를 낳았으니 이분이 익조이다. 지원 십이 년 천이백칠십오 년 을해 삼월에 아버지의 관직을 이어받다. 천우희 장사는 고려때 육위의 하나인 천우희에 속해 있던 관직이다.
태조실록 일 권 총서 여덟 번째 기사. 익조가 원군과 함께 일본 정벌에 참여하고 충렬왕을 알현하다. 십팔 년 천이백팔십일 년 신사년에 세조가 일본을 정벌하니 천하의 병선이 합포에 모였다. 익조가 상사의 문자를 받아 본소의 인호의 군인을 기명하여 뽑아서 쌍성총관부의 삼살 천호와 몽고의 대탐실 등과 함께 정벌에 나아갔다. 마침내 고려의 충렬왕을 배웠고 두세 번에 이르러 드디어 고, 더욱 공손하고 더욱 삼가하면서 매양 사과하기를 선신께서 북방으로 달아난 것은 실로 호랑이의 아가리를 벗어나고자 한 것이고 감히 군부를 배반한 것은 아니오니 원하옵건대 성상께서는 그 죄를 용서하옵소서 하니 왕이 말하기를 경은 본디 사족이니 어찌 근본을 잊겠는가. 지금 경의 거지를 보니 마음이 있는 바를 알겠다 하였다. 선신이란 목조를 말한다. 태조실록 일 권 총서 아홉 번째 기사. 익조가 여진 천호의 협공을 피해 알동의 백성을 거느리고 적도를 거쳐 어주에 정착하다. 처음에 목조가 때때로 현성에 가니 여러 여진의 천호와 다루가치들이 모두 교제하기를 원하므로 마침내 그들과 함께 놀았다. 여러 천호들이 예절을 갖추어 접대하기를 매우 후하게 하고 반드시 소와 말을 잡아서 연회를 베풀고는 문득 수의를 유련하였으며 여러 천호들로서 알동에 이른 사람이 있으면 목조도 또한 이같이 대접하였다. 익조 때에 이르러서도 이대로 따라 행하고 고치지 않았다. 익조의 위엄과 덕망이 점차 강성하니 여러 천호의 수하 사람들이 진심으로 사모하여 쫓는 사람이 많았다. 여러 천호들이 꺼려서 모해하기를 이행리는 본디 우리의 동류가 아니며 지금 그 형세를 보건대 마침내 반드시 우리에게 이롭지 못할 것이니 어찌 깊은 곳의 사람에게 군사를 청하여 이를 제거하고 또 그 재산을 분배하지 않겠는가 하였다.
이에 거짓으로 고하기를 우리들이 장차 북쪽 땅에서 사냥하고 오겠으니 이십 일 동안 정회하기를 청합니다 하니 익조가 이를 허락하였다. 기일이 지나서도 오지 않으므로 익조가 친히 현성에 가니 다만 노약과 무녀들만이 있고 장정은 한 사람도 없었다. 한 여자에게 물으니 대답하기를 그 짐, 짐승이 많은 것을 탐내서 지금까지 돌아오지 않습니다 하였다. 익조가 이에 돌아오다가 길에서 한 할멈이 머리에 물동이를 이고 손에는 한 개의 주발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고서 익조가 갑자기 목이 말라 물을 마시고자 하니 할멈이 그 주발을 깨끗이 씻어 물을 떠서 바치고 이에 말하기를 공은 알지 못합니까? 이곳 사람들이 공을 끄려하여 장차 도모하려고 군사를 청하러 간 것이고 사냥하러 간 것은 아닙니다. 삼 일 후에는 반드시 올 것이니 귀관의 위험과 덕망이 애석함으로 감히 이 사실을 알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였다. 익조는 황급히 돌아와서 가인들과 하여금 가산을 배에 싣고 두만강의 흐름에 따라 내려가서 적도에서 만나기로 약속하고 자기는 손부인과 함께 가양탄을 건너 높은 곳에 올라가서 바라보니 알동의 들에 적병이 가득히 차서 오고 선봉에 삼백여여 명은 그의 뒤를 따라왔다. 익조는 부인과 함께 말을 달려서 적도의 북쪽 언덕에 이르렀는데 물의 넓이는 육백 보나 될 만하고 깊이는 헤아릴 수도 없으며 약속한 배도 또한 이르지 않았으므로 어찌할 수가 없었다. 북해는 본디 조수가 없는, 없었는데 물이 갑자기 백여 보가량이나 줄어들어 얕아져서 건널만 하므로 익조는 드디어 부인과 함께 한 마리의 백마를 같이 타고 건너가고 종자들이 다 건너자 물이 다시 크게 이르니 적병이 이르, 이르러도 건너지 못하였다. 북방 사람이 지금까지 이를 이끌어 말하기를 하늘이 도운 것이고 사람의 힘은 아니다 하였다. 익조는 이에 움을 만들어 거주하였는데 그 터가 지금도 남아있다. 알동의 백성들이 익조에 있는 곳을 알고 그를 따라오는 사람이 장군과 같이 많았다. 모두 섬 가운데 오랫동안 거주하다가 직도, 추도, 초도의 재목을 베어 배 열 척을 만들어 지원 이십칠 년 천이백구십 년경에 다시 수로로 해서 의주에 돌아와 거주하니 공주의 백성들이 모두 그를 따라왔다. 그들이 거주하던 땅을 지금도 적전이라 이끌으니 그들이 적도에서 온 까닭이다.